야식은 휠라이트 ice beer입니다. Ice 필라이트 and squid and peanuts. 오징어 땅콩 브랜드는 플러스. 아, 상당히 괜찮습니다. 용량은 어차피 똑같고 알갱이가 좀 작은데 이게 뭐 합리적이면 제작비는 이게 더 많이 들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시원하다. 아따, 먹을만합니다. 조금 더 그렇게 짜지 않은 맛. 오랜만에 먹어보네요. 야, 아, 가성비 끝판왕이지? Good. 오징어 땅콩에 오징어가 들어가고요. 호두가 들어가요. 근데 붕어빵에 붕어는 왜 안 들어갈까요? 그것이 알고 싶죠? 이야, 오랜만에 테레비 옛날 거 보고 있는데 바다가 뭐 바다 나오는 거. 와.
자, 때로는 이게 쟁겨 놓으세요. 이런 거 한 번씩. 야식을 좋아하신다면. 아, 뭐 여유 되면 시켜 먹으면 되겠지? 근데 나 시켜 먹는 건 별로. 비싼 거 사면서 약간 신선도가 떨어져요. 아, 오맥입니다. 오맥. 아, 딱. 폭염주의보에 등산을 했더니 돌겠네. 오후 산행을 하지 마세요. 아, 죽겠습니다. 아. 며칠이지 이제?
잔은 반드시 여기 뭐 술 먹는 사람들 다 잔 냉장고에 넣어놓잖아요. 어느 정도 더 아이스함이 좀 오래 갑니다. 진짜 아이스함을 느끼려면 그냥 얼음 넣어서 드세요. 얼음. 근데 나처럼 이렇게 이거 막 벌써 녹았잖아. 이게 먹다 보면 금방 녹아요. 내가 좀 핫한 남자잖아. 핫 브레이크. 아, 핫브레이크 먹읍시다. 쌍병 아니겠습니까? 핫브레이크하고 자유시간. 핫브레이크 많이 먹으면 브레이크 많이 잡으면 안 돼요. 브레이크 패드합니다. 아, 오징어 땅콩 지겹죠? 어쩔 수 없는데 괜찮아요. 저는 이제 싸서 산 거고요. 많아요. 버터구이, 뭐 오징어 버터구이, 한 종류가 한 그것도 있고 견과류로만 따로 이만큼 포장해서 나오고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먹기에는. 30여 가지 있습니다. 판매하는 곳은 플러스 주류대 근처. 자, 플러스마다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사랑했었어 후회 없는 사랑을 했어 이런 거죠. 야. 제가 보이는 프로는 사시세끼 동생 삼시세끼 옛날 거. 개인적으로 내추럴 가이기 때문에 자연을 좋아합니다. 야, 오징어 안주로서는 가성비죠, 가성비. 새끼발가락 어저께 다쳐가지고 새끼발가락이 빨간색이 됐어. 그래도 등산을 갔습니다. 나는 의지의 Korean people, 오케이? 아, 아주 색깔이 큰일 났네. 자, 오징어 땅콩 맥주 오맥 감사. 7맥으로 가세요, 싫으신 분들. 아씨, 섹시하다.